Of the leaves is a rhapsody in green.
우리 집은 암웨이홈입니다.
A-ho, a-ho.
1959년 농축 제조법으로 탄생한 에러스는 환경을 먼저 생각하는 암웨이홈의 출발이었습니다.
The rivers of our lives don't flow in a straight line.
암웨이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바이오퀘스트 formula는 코코넛, 감귤류, 미네랄 등을 함유하고 있으며
Sunshine, the whisper of the rhapsody in green.
더 깔끔한 옷, 더 깨끗한 접시, 더 빛나는 바닥을 만들어주고 무해물질로 분해되어 다시 자연으로 돌아갑니다. 숲에서 온 재료, 재활용 소재로 만든 포장재에 담긴 암웨이홈은 더 깨끗한 환경을 위해 재활용됩니다.
For them.
암웨이홈은 환경을 생각합니다. 미국 환경보호국은 DFE 마크로 인증해 주었고 숲을 보호하는 환경단체들도 함께 해주었습니다.
Is a rhapsody.
암웨이홈은 환경을 생각한 농축 제품입니다. 다소 귀찮더라도 희석시켜 사용해야 하며 이러한 과정은 내 가족과 환경을 더 깨끗하게 지켜줍니다. 암웨이홈, 자연의 깨끗함으로 이어집니다.